문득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옵니다. 나는 바람을 따라갑니다. 따뜻한 봄날. 바람은 지친 내 마음을 이곳으로 향하게 합니다. 바람과 햇살이 따뜻한 곳. 자연의 풍요로움과 고요함이 공존하는 곳. 여기는 한 번쯤 일상을 돌아보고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. 그대가 없더라도 충분히 행복한 곳. 그대와 함께라면 그 행복이 배가 되는 곳. 따스한 바람을 따라 걷다가 내가 찾은 곳. 아, 이곳에는 푸른 바다가 있었습니다. 그 바다에서 나는
실치나 잡숴요.
네?
실치나 먹어.
그래서 이곳 장고항에서 실치를 먹었는데, 아, 당진은 계획이 다 있구나. 봄날 당진은 역시 실치다. 아니, 그냥 당진은 실치다. 실치 맛있다.
당다라당당당 당다라당당당.